자자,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잖아.
하지만,
어? 과거와 화해할 준비가 되었다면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려. <laughs> 긴장하지 마. 극장 사람들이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거야.
음.
우린 다른 데로 갈까? 자리를 비켜주자. 정말 괜찮을까? 모르지. <laughs> 그냥 믿고 존중하면 돼.
어.
참, 이나야. 너 주려고 가져왔다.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좀 엉망인데 괜찮다면 네가 가지렴. 아니면 말고 괜찮다. 신경 쓰지 마. 어.
우리 얘기 좀 해요, 아버지.